오늘 제가 테스트 해보려고 했던 제품은 바로 이 버닝칸에서 만들어진 스트링입니다. 스트링. 자주 좀 쓰고 있고 많이 구매해놨는데, 두께는 2.8mm네요. 전 2mm인 줄 알았는데 2.8mm인데 10m가 정도입니다. 가격은 2,000원이에요. 일반적으로 paracord 같은 경우에는 한 4mm 정도에 30m 정도 판매하고 있는데, 그럴 경우는 거의 한 10,000원, 12,000원 정도 합니다. 중상 저가 빼고는 한 10,000원 초반대 가격이 유지되고 있어요. 이제 paracord도 물론 뭐 다용도로 쓸 수 있겠지만, 좀 무게, 휴대 부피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얇은 걸 찾다가 바로 이 제품을 제가 이제 구매를 쓰고 있는데, 써보니까 굉장히 튼튼합니다. 상당히 잘 만들어졌어요. 그리고 사실 30m를 사게 되면 뭐 6,000원이고, 물론 택배비가 3,000원이긴 하지만 거의 paracord 뭐 기본 저가 paracord 정도 사는 비용이면 요거 30m 확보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휴대 부피가 훨씬 더 유리한 부분이 있어서 이제 이 제품 사용했죠. 제가 이제 궁금했던 게 뭐냐면, 실제 만져보면 얇아요. 얇아요. 굉장히 얇다는 느낌이 드는데, 여기에 과연 보우드릴을 할 수 있을 만큼의 내구성이 있을까? 그게 이제 좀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보우드릴의 마찰, 그 다음 이 강도를 버틸 정도면 상당한 내구성이 있다, 인장 강도가 뛰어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, 또 비상 상황에서는 지금 보다시피 불 피울 때 쓸 수도 있다는 거기 때문에 될 거는 같아요. 될 거는 같아요. 일반적으로 paracord라든가 등산 신발끈, 등산 신발의 끈이라든가, 아니 사실 뭐 운동화 끈, 면으로 된 운동화 끈으로 했기 때문에 가능한데, 가능할 거예요. 가능할 건데 이게 워낙 더 얇아서 또 마찰을 충분히 견뎌내는지 한번 보자고요. 오케이, 되겠다. 충분히 되겠네. 웬만한 나일론 끈은 전부 다 보우드릴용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현대 기술에 만들어진 나일론 끈이라면 paracord의 절반적인 <clears throat> 수준인데도 연기가 없네. 대단합니다. 자, 한번 해봅시다. 마지막까지 굉장히 짧은 막대, 한 뼘, 두 뼘 정도 되는 짧은 막대 지금 연결해서 보우드를 해보고 있어요. 탄성을 확실히 짱짱하게 만든 상태에서 하니까 잘 물어줍니다. 봅시다. 연기들이 숨 못 쉬. 연기가 너무 많이 나네. 가능하죠? 네. 보우드를 할 만큼 충분한 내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표면적으로 틀어지거나 그런 부분 없어요. 튼튼하게 잘 만들었네. 아주 괜찮아요. 좋아. 좋아요. 잘 만들었어. 추천.